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지소미아로 더 뜨거워지는 불매운동 현상황이라는 주제로 얘기해보겠습니다. 지소미아가 전격 종료되면서 일본의 반응은 오히려 한국을 믿을 수 없는 국가로 얘기하며 거친 반응을 쏟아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 언론들은 지소미아 종료에 관해서 그 원인이 된 일본의 수출 규제 및 과거사 사죄 결여에 대한 언급은 거의 없고 대부분 한국의 일방적인 책임을 묻고 있는 행태입니다. 양국 간에 더욱더 상황이 악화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그 와중에 일본 여행 상품 불매운동이 점점 더 타오르고 있는 모습이 결과로 나오고 있습니다. 당초 일본 관광청이 칠월에 한국 입국자가 예년에 비해서 약 칠 퍼센트 정도만 감소했다고 하자 예상보다 한국인이 일본에 많이 가는 게 아닌가 하는 의견이 제기되기도 했는데 팔월부터는 본격적으로 영향권에 들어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칠월은 기존 예약자들이 많아 갑자기 취소가 어려웠던 점이 있었습니다만 팔월 성수기 시즌에는 작년보다 삼십오 퍼센트 단기 체류자가 감소했다고 도쿄 출입국 재류관리국이 밝혔습니다. 단기 체류자는 대부분 관광 목적으로 여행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업계에서는 이제 시작이라는 말을 하며 일본 여행이 급감된 상황을 전합니다. 일본 여행 관련 상품을 온라인에서 많이 판매해온 G마켓의 최근 한 달간 에어텔 관련 상품은 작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줄어들었습니다. 대신 괌과 사이판 등 근거리 여행 상품이 백오십이 퍼센트 증가했고 호주, 뉴질랜드는 무려 이백이십사 퍼센트 급증했다며 다른 대체 여행 상품의 예약이 급격하게 늘어났다고 밝혔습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 이후에 화이트리스트 제외가 기정사실화되면서 더욱더 일본 여행 상품 불매가 가속화되었는데 이제 지소미아 종료가 되었고 일본의 반응이 오히려 한국을 탓하면서 적반하장격으로 나오자 더욱더 각종 온라인상에서 불매운동이 타오르는 모습이 나옵니다. 홈쇼핑에서는 기존의 효자 상품이던 일본 여행 상품을 아예 중단시켜버렸습니다. 특히 이번 구월이 추석이 포함되어서 일본 여행 불매 장기화 조짐을 판단할 중요 기간이라고 했는데 작년에 비해 구십 퍼센트 정도 예약이 급감했다고 파악되고 있습니다. 주요한 여행지였던 오사카와 후쿠오카가 현저히 밀려 제외되었기 때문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여행 관계업자들은 한숨을 내쉬며 지소미아 종료가 되면서 일본이 한국 잘못으로만 일방적으로 치부하는 모습이 여행 불매 장기화로 이어질 쐐기가 될 것으로 보인다면서 당분간 대체 상품 발굴에 집중하는 업계의 움직임이 가속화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온라인상에서도 지소미아 종료로 인해 기존의 불매운동을 심화시키겠다는 움직임이 생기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에서 일본에 지금까지 십수차례 협의를 요청했지만 일본은 무시하는 것으로 일관했다는 것이 밝혀지자 네티즌들은 기존의 수출 규제 등에 더해서 더욱더 불매운동 및 여행 자제를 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번 수출 규제를 진두지휘한 일본의 세코 경제산업상은 지소미아가 종료되자 기다렸다는 듯이 수출 규제를 엄숙히 실행하겠다며 오히려 다시 한번 한국을 압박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역시 일본에서는 수출 규제를 계속 끌고 갈 것으로 풀이되었기 때문입니다. 미국 뉴욕타임즈도 지소미아와 관련해서 트럼프 정부의 적극적 중재가 없이는 이러한 사태가 더욱 악화될 것으로 평가하며 미국 중재 부재의 실패를 거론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한국에서는 미국과 동맹은 오히려 업그레이드 시킬 것이라며 미국 문제에 관해서는 문제가 없다고 선을 긋는 모습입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